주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건립한 항동생활체육관 개관식이 개최됐습니다. 구로구에서 관내 홀몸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정을 전하는 반려식물을 전달했습니다. 구로구가 이 년 연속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 우수자치구로 선정됐습니다. 주민들에게 유익한 독서 정보를 전해주는 구로기적의도서관 홈페이지가 개설됐습니다. 구로구에서 구로히어로즈 명예의 전당 헌액식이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 매거진입니다. 탄탄한 생활 인프라를 구축하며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힘쓰고 있는 구로구. 이번엔 주민들의 일상에 활력을 더해줄 공간을 마련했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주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건립한 항동생활체육관 개관식이 개최됐습니다. 구로구는 유월 이십육일 국회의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시하며 개관식을 진행했는데요. 경과보고 후 주요 내빈 축사와 이성구청장의 인사 말씀이 이어졌습니다.
스포츠 클럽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전문적인 과거의 운동선수들, 국가대표 선수라든지 전문적인 운동선수들이 이제 운동을 은퇴하고 나서 어, 지역의 주민들에게 보다 전문적으로 체육을 가르칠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주, 주기 위한 그런 어, 클럽을 만든 게 스포츠 클럽입니다. 우리 구로구에서도 처음이고요. 서울시에서도 올해부터 이제 처음 시작하는 그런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항동체육관을 스포츠 클럽에 맡겼는데요. 이제 여기에 볼링이라든지 배드민턴, 농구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 할 텐, 프로그램이 운영될 텐데 구로구에 있는 어떤 체육관보다도 더 좋은 그런 프로그램이 운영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이 체육관이 앞으로 잘 운영돼서 이쪽, 이쪽에 항동뿐 아니라 구로구의 가장 좋은 그런 체육시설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더불어 참석한 내빈들과 테이프 커팅을 진행한 뒤 시구 등을 함께하며 개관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항동생활체육관은 생활체육을 활성화하고 주민들에게 건전한 여가생활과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자 마련됐는데요. 앞으로 시설 대관 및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지역 주민들의 건강한 삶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이 일상화되고 있는 요즘 구로구에서 비대면 자원봉사를 통해 소외된 이웃에게 사랑의 손길을 전했습니다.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로구에서 관내 홀몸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정을 전하는 반려식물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자원봉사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방식으로 이루어졌는데요. 구로구 자원봉사팀과 오십 플러스 작은 화분 자원봉사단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네, 저희 오십 플러스 남부 캠퍼스는 구로구청하고 어, 오십 플러스 작은 화분 자원봉사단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에 사실 굉장히 어, 집안에서 좀 외롭게 지내실 수밖에 없는 그런 홀몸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어떤 그 반려식물을 키우시면서 예, 삶의 좀 즐거움을 느끼시라고 저희가 자원봉사단이 같이 요 화분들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 각각 가정에서 만든 것들을 저희 캠퍼스로 가지고 오셨고, 저희가 오늘 이거를 구로구청으로 전달을 해서 각 구로구에 있는 각각의 홀몸 어르신들 가정으로 배송이 될 거라고 해요.
화분은 자원봉사자들의 따뜻한 메시지가 담긴 손편지와 함께 지역 내 홀몸 어르신 백칠십여 가구에 전달됐는데요.
어르신들 요즘에 코로나로 밖에 외출도 못 하시는 상황에서 작은 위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이제 코로나는 수혜자도 그렇지만 봉사자들의 안전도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봉사는 의미가 있습니다. 언택트라고 서로 이렇게 접촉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봉사가 앞으로는 좀 더 많이 활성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만드시는 분들도 행복하셨고 받으시는 분들도 행복하시고 서로 안전한 봉사라 저희로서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이번 봉사를 통해 외롭고 소외된 이들의 마음에도 희망의 꽃이 활짝 피기를 바랍니다. 구로구가 이 년 연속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 우수자치구로 선정됐습니다. 구로구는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진행된 이천이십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을 통해 구 역대 최고 모금액을 달성했는데요. 이에 우수자치구로 선정되면서 서울사회복지공동모금회로부터 표창패를 전달받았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기부문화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주민들에게 유익한 독서 정보를 전해주는 구로 기적의 도서관 홈페이지가 개설됐습니다. 홈페이지는 구로 기적의 도서관 관련 소식을 한 곳에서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마련됐는데요. 프로그램과 전시 정보는 물론 북큐레이션, 사서가 추천하는 책 등의 다양한 정보가 업로드됩니다. 구로 기적의 도서관과 함께 올여름 다채로운 독서 활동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김향나입니다. 구로구에서 구로히어로즈 명예의 전당 헌액식이 열렸습니다. 구로히어로즈는 지역사회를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기부 영웅들을 예우하고 건전한 기부 문화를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유월 이십이일 열린 헌액식에는 우리 아이들 병원과 에이스건설이 참여해 지역사회 발전에 동참했습니다. 이에 이성구청장이 사회공헌 인증서를 전달하고 명예의 전당에 구로히어로즈 명패를 부착했는데요. 구로구는 앞으로도 나눔 문화를 확산시켜 밝고 따뜻한 구로를 만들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펼칠 것입니다.
건물 에너지 효율화 사업 융자 지원 안내입니다. 이번 사업은 사용 승인일 삼 년 이상 경과한 건물 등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단열재, 단열창호 등 에너지 절약 시설을 설치하는 경우 장기, 저리로 융자 지원합니다. 신청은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융자금 소진 시 조기 종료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환경과 팔육공 이팔팔팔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 결산서 관련 구민 의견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구로구 재무과에서 발간하는 알기 쉬운 구로 살림살이의 내용 개선을 위해 진행되는데요. 칠월 이십일까지 실시되며 구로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재무과 팔육공 이칠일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광역 알뜰교통카드 연계 마일리지 지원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사업은 구민의 교통비 절감 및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는데요. 대중교통 이용과 연계해 보행, 자전거로 이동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지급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광역 알뜰교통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교통행정과 팔육공 삼삼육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